지금 보고 계시는 아파트는 33평 기준 2021년 9월에 15억 4,500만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러나 1년 후인 2022년 9월 8억에 거래되면서 딱 1년 만에 하락률 마이너스 48.2%, 하락액은 마이너스 7억 4,500만원, 거의 반값이 빠졌습니다. 이 아파트는 서울 마포구에 있는 염리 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이 아파트를 선뜻 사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부동산 클래스는 2022년 서울 지역의 국토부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하락폭이 가장 큰 아파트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지금 아파트 시장의 놀라운 사실과 현재 아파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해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기준 2022년 서울 지역 하락률 탑10 시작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하락한 서울 아파트 10위, 구로구 고척동에 있는 고척파크 푸르지오입니다. 최고가 2021년 4월 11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저가 2022년 11월 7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개월 동안 하락률 35.71%, 하락액 마이너스 4억입니다. 이 아파트는 662세대 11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저층 10층, 최고층 12층, 2009년 5월 26일에 건축되었습니다. 초등학교와 공원이 가깝고 목동 재건축 아파트의 수혜를 받아 많이 오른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현재 힘든 상황입니다. 다음은 9위입니다. 양천구 목동에 위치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3단지 33평입니다. 최고가 21년 3월에 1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가는 22년 10월 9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19개월 동안 하락률 35.6%, 하락액은 마이너스 5억 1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3045세대로 큰 아파트입니다. 총 35개 동으로 되어 있고 최저층 6층, 최고층 23층으로 2020년 5월 28일에 건축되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신축 아파트에 들어갑니다. 목동이 아닌 신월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품아 대단지 아파트인데 역시 힘을 못 쓰고 있네요. 다음은 8위입니다. 8위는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하고 있는 래미안 장위포레 카운티 34평입니다. 최고가 기준 2021년 6월 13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가 2022년 12월 14일 8억 3,500만 원에 거래되어 16개월 동안 하락률 마이너스 35.7%, 하락액은 4억 6,500만 원입니다. 34평 B타입 기준으로는 1,500만 원이 더 떨어진 8억 2천만 원의 신고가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총 939세대로 총 10개 동, 최저층 12층, 최고층 29층으로 21년 5월 31일에 건축되었습니다. 완전 새 아파트이지만 하락을 면할 수가 없네요. 다음은 7위입니다. 길음동 동부 센트레빌 30평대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21년 9월에 10억 9천, 최저가는 22년 10월 6억 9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약 1년 동안 하락률 마이너스 36.6%, 하락액은 4억이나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1377세대 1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저층 8층, 최고층 23층, 2003년 3월 31일 건축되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길음 뉴타운 지역으로 대단지 아파트들과 함께 교육 및 편의시설이 많아 선호하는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역시 하락하고 있네요. 다음은 6위입니다. 도봉구에 있는 도봉 한신 아파트 30평대 기준입니다. 최고가 21년 8월 7억 4천, 최저가 22년 11월 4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38.5%, 하락액 2억 8,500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2678세대 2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저층 11층, 최고층 17층, 1995년 9월 30일 건축되었습니다. 1호선과 7호선 도봉산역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의정부 지역으로 나가는 서울의 마지막 역세권 아파트인데 역시 크게 무너졌군요. 다음은 5위입니다. 청량리역 근처에 있는 전농동 래미안 크레시티 34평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21년 9월 17억, 최저가 22년 10월 10억 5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약 13개월 동안 하락률 마이너스 40%, 하락액 6억 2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2397세대 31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저층 8층, 최고층 23층, 2013년 4월에 건설되었습니다. 청량리 역세권 개발의 수혜를 받아 많이 오른 아파트입니다. 거의 절반에 가까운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4위입니다. 1호선 월계역 역세권에 있는 월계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21년 8월에 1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가 22년 10월 7억 5천만 원, 약 1년 2개월 동안 하락률 마이너스 40%, 하락액은 마이너스 5억입니다. 이 아파트는 총 859세대로 총 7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저층 17층, 최고층 30층이고 2020년 1월 30일에 건축되었습니다. 새 아파트에 들어갑니다. 광운대 역세권 개발의 수혜를 많이 받은 아파트였는데 이번 장에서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3위입니다. 답십리에 위치하고 있는 래미안 두산 위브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21년 8월 10억 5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가는 2022년 12월 9억 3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1년 4개월 만에 하락률 마이너스 40%입니다. 하락액은 마이너스 6억 2천만 원. 이 아파트는 2652세대 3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저층 9층, 최고층 22층, 2014년 10월 13일 건축되었습니다. 2호선과 5호선 답십리역과 가깝고 청량리 역세권의 광풍의 힘을 받아 많이 상승했는데 현재 매우 큰 하락을 보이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2위입니다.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하고 있는 고덕롯데 베네루체 33평 아파트입니다. 신축급 아파트에 들어갑니다. 최고가 21년 8월에 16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가 22년 11월에 10억에 거래되며 하락률 마이너스 40.6%, 하락액은 마이너스 6억 8,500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1859세대로 총 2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저층 13층, 최고층 29층으로 2019년 12월 30일에 건축되었습니다. 강동구의 대장인 고덕 글라시움 아파트의 청약 강풍을 시작으로 9호선 고덕역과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개통 호재를 안고 많이 상승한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1위입니다. 마포구에 있는 염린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33평 기준으로 최고가 21년 9월에 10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가 22년 9월에 8억에 거래되면서 하락률 마이너스 48.2%, 하락액은 마이너스 7억 4,500만 원입니다. 딱 1년 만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 아파트는 총 574세대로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저층 6층, 최고층 17층, 2001년 3월 28일에 건축되었습니다. 신촌, 홍대, 공덕역 등 교통이 좋은 지역으로 한강변 편의시설뿐 아니라 개발 호재도 많았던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이번 하락장을 이겨내지는 못하고 있네요. 우리가 직장생활을 하며 7억을 벌면 얼마나 걸릴까요? 5년, 10년, 어쩌면 평생 모을 수도 없는 금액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지역의 국토부 실거래가 기준 하락률 탑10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자료를 보면서 아주 놀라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바로 서울 지역의 아파트 거래량이 평소 거래량보다 아주 급격하게 하락하며 거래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약 13년간 서울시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2015년부터 2020년 가을 전까지 6,000건에서 15,000건 정도 되었습니다.
2022년 12월 기준 서울 전 지역의 아파트 거래량은 500건도 되지 않습니다. 월 평균 거래량 5,500건에 터무니없이 부족한 거래량입니다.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급격한 하락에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습니다. 조급한 마음에 아파트를 영끌로 산 사람들은 자신의 재산이 갑자기 줄어 마음 아파하며 이자를 감당하기에 벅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아파트 경매시장의 매각건율과 매각가율을 살펴보겠습니다. 매각건율은 2018년 55.5%에서 22년 기준 36.38%입니다. 약 20% 이상 빠졌습니다. 경매로도 아파트가 안 팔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각가율도 그동안 몇 해 동안 감정가의 100%를 넘긴 해가 쭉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112%가 넘는 해도 있었지만 2022년 현재 88.8%입니다. 경매 시장도 얼음판으로 변했습니다. 앞으로 경매 시장도 찬바람이 더 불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 이어지는 금리 인상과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사람들의 주머니가 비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은행에서도 대출받기도 어렵고 받는다 해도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금 급하게 돈을 모아 집을 사기보다는 조금 더 차분하게 기다리며 관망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은 2022년 서울 지역의 하락폭이 큰 아파트 탑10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경기 지역의 하락폭이 큰 아파트 탑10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클래스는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